네, 안녕하세요. 리더스코칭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결혼식을 다녀왔는데요. 음, 문득 드는 생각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본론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지금 전시하고 있는 작가, 지금 뒤편에 보이는 그림이 바로 윤서희 작가의 작품입니다. 전시기간은 십이월 이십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어, 잠실 아트 구구 갤러리에서 전시 중인 작품들입니다. 퇴직 이후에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퇴직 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경제적인 안정입니다. 이 경제적인 안정을 빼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라고 물었을 때는 어, 부부간의 궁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궁합은 타고난 궁합도 있겠지만 이 타고난 궁합보다는 살면서 서로 간에 맞추어지는 부분들이 얼마나 잘 조화롭게 맞춰져 있느냐라는 문제인 거죠. 자, 어느 한 사람이 자기 주장을 계속해서 고집하게 되면 그 관계는 계속 평행선을 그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어, 남자분들이 져주는 것이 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는 좋습니다. 왜냐하면 평상시에 여자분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참고 본인이 희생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 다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일반적인 경우 여성분들이 많은 부분 양보를 하고 살아가시는 거죠. 남자분들도 아마 인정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 노후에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면 직장 다닐 때는 잘 몰랐는데 함께 있다 보니까 그죠? 갈등 요인들이 많아지는 거죠. 평상시에 내가 관심 없던 것들이 집에 있으면 눈에 보이게 되고 잔소리를 하게 되고 기타 어떤 의견들이 와이프가 알아서 하던 일들이 이제 남편의 개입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아내분들이 또 다른 스트레스 환경에 놓이게 되겠죠. 그래서 퇴직 이후에 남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어, 서로가 조금씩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제가 삼 세판, 대한민국 사람들은 세 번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부부간에 어떤 트러블이 있을 때 한 세 번 정도는 서로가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남자 입장에서는 어, 아내분이 만약 기분이 안 좋아요. 기분이 안 좋으면 사실 이 남자분들은 어, 여자분들과 생각하는 시스템이 달라요. 서로가 어떤 생각하는 부분들이 다르고 또 그죠? 일반적으로 여자들은 감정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감정보다는 순간순간의 어떤 기분에 의해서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자기가 기분이 안 좋으면 뭐 이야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일단 기분 나쁘면 대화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자분들은 어, 그렇지는 않죠. 여자분들은 화가 나고 뭔가 불합리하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남자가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는 이 설득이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분위기만 험악해지는 거죠. 근데 이 경우에 남자분들도 좀 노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어, 와이프가 지금 뭔가 기분이 안 좋아. 그런데 뭐 때문인지는 몰라. <laughs> 나 때문에 화가 난 것 같긴 한데 내가 뭘 잘못했는지 정말 모르겠어. 쟤 왜 저러지? 왜 화가 났지? 뭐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성은 그것도 안 하죠. 그냥 상대가 기분 나쁘면 나도 기분 나빠지는 겁니다. 그럴 때 남자분들은 내가 뭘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 와이프 기분이 나 때문에 나빠졌다면 미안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아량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미안해 라고 했을 때 또 여성, 여성분들이 그 다음 레파토리가 있습니다. 뭘 잘못했는데? 라고 해서 남자분들이 억지로 끄집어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미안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성분들이 그러죠. 미안해? 진심이 안 느껴져. 이렇게 또 대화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남자분들은 그 세 번째 단계까지 갈 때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속에서는 뭐 천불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안해, 잘못했어. 내가 다음부터 그러지 않을게. 미안해. 어, 다음부터 노력할게. 뭐 이런 식으로 한 세 번 정도는 끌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성분들이 마음이 조금 누그러져요. 사실은 남자분들이 뭘 잘못해서 원인과 결과를 알아서 뭔가 개선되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여성분들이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냥 현재 내 감정에 조금 공감해줬으면 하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내가 잘못했다라고 해서 이것이 내 잘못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와이프의 기분에 공감해주는 용어가 미안해, 앞으로 잘할게, 이런 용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편해요. 그렇게 하면, 어, 굉장히 이 싸움이 더 진화하지 않고 거기서 멈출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자분들도 노력하셔야 되는 부분이, 자, 남편분이 그렇게 한 세 번 정도 정말 자기의 화를 꼭 참으면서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잘못한 것 같은 걸 끄집어내서 잘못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성분들도 한 세 번 정도 남자가 그런 얘기를 했을 때는 모르는 척, 그냥 아휴, 그냥 이 정도 했으니까 아휴, 기특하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받아주십시오. 받아주고 거기서 마무리를 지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거기서 더 진행이 되죠. 그러면 서로가 이제 화가 막 확 치밀어 오릅니다. 그래서 싸움이 좀 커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퇴직 이후에 만남의 빈도가 많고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 이러한 문제들이 더 어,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남편분도 아내분도 서로가 한 세 번 정도는, 그죠? 노력을 하고 또 세 번 정도 했으면, 어, 아내분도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그런 마음의 아량을 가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퇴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은 부부, 부부간에 생활하는 게 다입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어떤 직장생활을 하지 않고 둘이 노년을 함께 보낸다고 했을 때 앞으로 굉장히 많은 시간들을 함께 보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부관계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는 부부관계가 좋은지 안 좋은지에 따라서 나의 노후가 행복할지 말지가 결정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은 이렇게 서로의 조율이 필요하죠. 그래서 서로 노력을 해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가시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오늘 내용 한번 전달해 봅니다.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요. 어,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감사합니다.